김태현의 정치쇼.
역술인으로 알려진 일면 천공, 뭐 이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또다시 뉴스 전면에 등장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관저 이전 결정에 천공이 개입했다는 주장이 나온 건데 대통령실은 사실 무근이라고 반박했고요. 천공의 공관 방문 사실을 당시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으로부터 직접 들었다고 책에 저술한 분입니다. 당시 국방부 대변인이었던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죠. 자, 부전 대변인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저 책을 출간하셨던데 일단 책의 내용을 보니까 2022년 4월 1일에 서욱 국방부 장관과 미사일 전략사령부 개편식에 동행했는데 당시 만났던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이 이 당시에 대변인이었던 부승찬 전 대변인한테 천공과 인수위 관계자가 육군 참모총장 공관과 국방부 영내에 위치한 육군본부 서울사무소를 방문했다고 공관장이 자기한테 보고를 했다.
네.
이렇게 들으셨다는 게 책에 저술한 내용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저 당시 인수위 관계자는 누구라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 예.
예, 뭐, 일기 기록에는 돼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냥, 인수위 관계자 정도 하면,
예. 아, 책에는 저술에는 책에는 쓰셨나요? 그 이름 실명을?
아, 책에는 인수위 관계자로, 왜냐하면, 천공이 중요하지, 인수위 관계자는 별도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핵심 인물은 민간인이 어찌됐든 국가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했기 때문에 인수위 관계자로 표현했고요.
예.
실명을 거론하진 않았습니다, 책에.
그러면 저 우리 대변인께서 저 책에 저술한 내용을 보면 천공이 공관 결정하느라고 육군 참모총장한테 총장 공관을 방문했다.
예, 예, 예,
요 얘기를 당시에 저 공관을 지키던 공관장이라는 사람이 남영신 총장한테 보고를 하고 남영신 총장이 우리 전 부대변인께 이야기를 해주고 요런 구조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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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소위 말하는 전문의 전문, 그러니까 재전문인 건데 혹시 요 사실관계 파악하기 위해서 뭐 좀 팩트체크 해보신 게 있나요?
예. 아, 일단 총장은 아시겠지만 육군의 수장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실관계 확인한다는 거는 무의미하죠. 왜냐하면 군 특성상 보고 체계가 있잖아요.
예. 예.
그냥 아무거나 보고하는 게 아니고요.
네.
특수한 상황, 총장이 알아야 될 상황, 이런 심각한 상황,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보고를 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크로스 체크를 했죠.
어떻게 누구한테 하셨나요?
보고 체계 라인상에 있는 관계자를 통해서 크로스 체크를 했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공관장이 참모총장한테 얘기하고 참모총장이 대변인께 얘기했다는 건데 지금 남영신 당시 육군총장은 이 질문에 대해서 확답을 지금 피하는 것 같고 혹시 그러면 원 진술자인 공관장한테 확인해 보셨나요?
예. 공관장한테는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 공관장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잖아요. 목격자인데. 예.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군 특수성상 예, 보고 체계라는 게 그 생명과도 같은 거거든요.
예. 오.
그러다 보니까 사성 장군이 육군 총장한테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별도로 확인하는 거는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 육군 참모총장한테 들은 얘기니까 설마 뭐 공관장이 육군 참모총장한테 거짓말 했겠냐 뭐 이런 취지신 건가요?
네. 예. 그렇죠. 예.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혹시 당시 이제 계룡대가 아니라 한남동에 있는 육군 참모총장 공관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 예.
거기와 서울사무소.
서울사무소. 그 공간을 지키는 공관장이라는 보직이 원래 있습니까?
예.
국방부 내?
저는 일기에 그냥 정확히 들은 거를 기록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확인해 보니까, 공간관리관이라는 직책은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공간관리관, 예.
그러니까 일종의 보면 이제 각종 관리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 예. 예.
공관을 관리하는 사람, 그 다음에, 서울사무소를 관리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운전과 관련된 운전관리관, 이런 관리관들을 아마, 통제하는 그 직위에 있던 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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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아니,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당시에 공관에 계룡대가 아니라 한남동 공관에 상주에서 공관을 관리하는 공관장, 공관관리인 이런 자리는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여쭙는 겁니다.
예, 예, 예.
혹시 뭐 그걸 확인해 보셨는지.
그래서 그 인사 기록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예. 예.
뭐 보직을 확인하고 이름을 치거나 아니면 그 보직명을 치면 인트라넷상의 국방망, 거기에 이제 쭉 나오거든요.
예. 예. 뭐 그렇겠죠.
근데 이제 담당 관리관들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공관장이라는 보직은 없더라고요.
없어요.
예. 네.
그러면은 당시에 저 공관장한테 들었다는 말이 잘못된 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어느 군 관련 부서를 보면 뭐 선임 장교, 무슨 장교, 그래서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보통 명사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총장께서는 공관장이라고 저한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거기 저 총장 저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관이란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분이랑 헷갈리신 거 아닌가요?
예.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운전관은 아닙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저 원진술자의 공관장이나 운전관 하는 분한테 직접 확인해 본 건 아니란 말씀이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 부분을 가지고 대통령실이 저 부승찬 전 대변인 고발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고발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예.
왜냐하면 김종대 의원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제가 뭐 전원에 전원을 들은 게 아니고 당시 4월 1일자 일기에 기록된 내용을 적었고, 그다음에 뭐 인수위 실명을 거론한 것도 아니고 인수위 관계자라는 표현을 썼고요.
왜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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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김종대 의원 같은 경우는 기록이나 그다음에 제가 이제 김종대 의원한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저의 어떤 그거를 밝힌 게 아니거든요.
네.
제가 얘기를 했다 이렇게 밝힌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비해서 일기의 기록을 남겼고 그 기록에 근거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과연 고발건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예.
아니 뭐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이게 예전에 저 청담동 술자리 의혹도 비슷해서 이게 저 전문 진술에 대해서 원진술자의 진술을 확인하지 않고 이제 문제를 제기했을 때 그 파장들이 좀 있어서 제가 부승찬 전 대변인께 계속 여쭈는 거는 당시에 원진술자 이거 공관 관리하는 분한테 왜 확인을 안 하셨나 그걸 제가 궁금해서 여쭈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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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군은요, 총장한테 보고된 사안은 팩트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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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군의 특수성이고 추가적으로 확인하는 게 필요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장에게 보고가 들어가는 올라가는 개선상에 그거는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확인을 했던 거고요.
예. 네.
총장이 얘기했던 것보다 차량이 뭐다, 추가적으로 어떤 인원이 있다, 이거를 구체적으로 확인하게 됐던 거죠. 예.
알겠습니다. 당시에 남영신 육군총무총장은 지금 확답을 피하고 있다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총장께서도 결국은 진실을 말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 우리 부대변인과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네네.
추후에 저희가 대통령실 관계자가 연결이 되면 이 부분을 담당하고 계신 대통령실 입장도 들어볼 거라는 점을 청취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부승찬 국방부 전 대변인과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변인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